안산에 그 이제 대장 아파트라고 할 수 있는 게 한 네 개 정도 단지가 있는데요. 제일 먼저 초지 역세권에 있는 그 푸르지오 메트로 단지하고, 그 다음에 중앙역에 있는 여기 오늘 경매에 나온 센트럴 푸르지오랑 힐스테이트, 그 다음에 저기 레이크타운 푸르지오 아파트, 그 다음에 사동에 있는 그랑시티 자이, 이렇게 네 곳, 네 개 단지 정도가 안산의 어떠한 좀 시세를 가장 이끌고 있는 좀 대장 아파트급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오늘은 이제 센트럴 푸르지오를 보도록 어, 그렇게 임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이제 좀 이 대장 아파트들이 이제 그 역 주변에 포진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가장 안산에서 가장 상권이 발달된 곳이 중앙역 상권인데, 거기에 나온 센트럴 푸르지오는 굉장히 향후 뭐 이런 걸 봐서는 가치도 괜찮고 그렇게 오래되지 않고 또 대형 평형 위주로 많이 구성이 돼 있어 가지고, 그리고 신안산선 이제 그 호재가 제일 크다고 할 수 있겠죠. 안산에서는 중앙역에 신안산선 급행이 정차하니까 중앙역을 걸어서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아주 역세권 아파트여 가지고요. 거기 중앙역에서 만약에 신안산선을 탄다 그러면 여의도까지 뭐 한 이십오 분 정도 급행이 걸린다 그러니까 충분히 뭐 서울 출퇴근이 가능한 그런 단지라고 할 수 있겠죠.
와.
예. 향후에도 지금 이제 조금 최고가 대비 좀 대부분 좀 그렇지만 좀 빠져 있는 상태인데, 이럴 때 좀 저렴하게 잡을 수 있으면 나중에 이천이십육 년, 아, 이천이십칠 년이죠. 신안산선이 그 개통 시기가 좀 더 뭐 그때 또 늦춰질 수도 있겠지만 이, 삼 년 뒤에 개통이 된다 그러면 뭐 그때 하면 또 시세가 충분히 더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단지 한번 보고요.
안산에는 어디가 가장 좋은가요?
향후에 네 개 단지 중에서는 제가 볼 때는 초지역 주변이 향후에는 제일 기대가 된다고 할 수 있거든요. 아까도 좀 말씀드렸지만 초지 역세권 개발이 지금 굉장히 큰 그 화두라고 할 수 있고요. 예. 안산에 남아있는 최고 어떤 그 요지 땅인데, 거기에 작년 이천이십사 년 유월 달에 그 이제 이 이민, 이민근 시장님이 어, 콤팩트 시티 개념 모든 도시의 그 주요 기능을 거기, 거기다가 한 곳에다 모으는 그런 그 뉴 시티 프로젝트 그런 걸 좀 발표를 했거든요. 예, 그게 뭐 될지 안 될지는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거기는 개발이 될 거라고 봐요. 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지금 뭐 말만 많이 있고 지금은 착수가 안 되는 상태인데, 향후에는 충분히 거기가 뭐 그 땅을 그대로 놔둘 수는 없겠죠. 예, 개발이 되면 거기가 이제 완전히 새로운 중심지죠. 주변에 그 인구들을 많이 좀 와서 쇼핑도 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좀 유입을 할 수 있는 그런 뭐 그 시설들을 많이 집어넣겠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거대한 뭐 쇼핑몰이라든지, 물론 아파트도 이제 들어오고, 거기에 이제 케이티엑스랑 저기 그러니까 신안산선까지 정차를 하고, 그 신안산선이 또 이제 화성까지 내려가잖아요. 국제 테마파크 해서 저기 송산, 저기 향남까지 가고 그러면 굉장히 그쪽이 예, 다섯 개의 철도가 이제 교차하는 펜타 역세권이니까 상당히 중심지로, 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오늘 지금 가고 있는 여기 중앙역, 예, 센트럴 푸르지오. 여기 지금 중앙역 여기가 지금 상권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아파트 여기가 지금 이제 힐스테이트고 바로 옆에 이제 센트럴 푸르지오인데 굉장히, 어, 이 편의시설이 제일 강점이에요, 여기가. 예. 문 열고 여기 나가면 이제 <laughs> 제가 듣기로는 음식점만 오백 곳이 있다고 <laughs> 그러니까 여기에 어마어마하게 여기가 좀 많거든요.
와.
뭔가 편의시설, 뭐 백화점부터 해서 뭐 영화관, 뭐 생활하는 큰 지장이 전혀 없죠. 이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갖춰져 있고 옆에 바로 안산천도 또 있고 그래가지고요. 그런 뭐 편의시설 면에서는 지금은 가장, 예, 생활하기에 거주하기에 아주 불편함이 없는 단지가 여기 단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오, 주차장도 굉장히 아주 넓게 되어 있네요. 아주 그쵸? 예, 차 두 대 뭐 충분히 지나다닐 수 있게끔. 일단 여기다 세울까요? 세우고 저 뒤 여기 저, 저 학교 있잖아요, 여기. 예. 초등학교, 중학교가 다 여기 같이 단지에 가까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네, 저희 지금, 어, 안산 센트럴 푸르지오 앞, 어, 물건지에 와 있는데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보니까 동강 그래도 굉장히 넓고, 어, 바로 앞에 보시는 것처럼 여기 뭐 롯데시네마를 비롯해서 편의시설이 굉장히 아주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뭐 다 가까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여기 또, 어, 상가 건너면 중앙역이어 가지고 지하철 이용하는 데도 전혀 뭐 불편함이 없고요. 예. 가장 뭐 장점이라 하면 이제 그 향후에 이천이십칠 년도에 개통될 신안산선 이렇게 개통이 되면 여의도까지, 예, 급행이 여기 정차하거든요, 중앙역에. 그걸 타게 되면은 이십오 분, 삼십 분 안짝으로 여의도까지 가게 된다 그러면 아마도 출구, 충분히 그쪽, 음, 출퇴근 또 직장 있으신 분들도 이제 출퇴근지로 이쪽도 한번 고려를 해볼 수 있는 그런 또, 예, 이점이 있는 그런 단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이천십팔 년도 입주인데 그렇게 뭐 오래되지도 않고 해가지고요. 예, 굉장히 아무튼 뭐 단지들이, 예, 단지 전체적으로 좀 쾌적하고 동간 거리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뭐 전혀 불편함이 없는, 음, 안산, 음, 여기, 예, 안산시에서 어떤 그 시세를 주도하는, 어, 대장 아파트로서 굉장히 손색이 없는 그런 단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한번 단지를 한번 둘러봤고요. 여기 인근 부동산 가서 한번 시세가 지금 한 어느 정도 되는지, 이게 지금 삼십구 평이거든요. 그래서 어, 한때 제가 보니까 가장 이 시세가 그 높았을 때가, 어, 한 십일억, 작년 사월 달에 십일억 구천까지, 이게 한 십이억 정도까지 최고점을 찍었던 단지예요. 여기는 이제 힐스테이트, 여기가 세대수가 좀 더 많고요. 여기가 한 구백, 요 세대 그냥 천백 세대 정도? 두 군데 합하면 이천 세대 정도, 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초지역은 이런 여기에 비해서는 이런 기반 시설 이런 것들이 제일 좀 부족하죠. 아주 아까 거기는. 예. 근데 향후에 이제 거기가 좀 개발이 되면, 초지 역세권 그 공터 이게 개발이 되면 이렇게 많이 갖춰지면 아마 그쪽이 좀, 예, 새롭게, 예. 지금 그래서 한 시세가 이게 팔억 팔천육백에 감정이 돼가지고 한번 떨어졌거든요.
네. 네.
육억 이천까지. 이 정도면 굉장히 좀 저렴한 거 아닌가요?
음, 육억 이천이면 거전데요?
<laughs> 제가 그러니까요.
서른, 서른네 평보다 싼데요? 네,
예전에 한번 보니까 이거 호갱노노에서 보니까 작년 사월 달인가 십일억 구천에 거래가가 하나 나오더라고요.
네, 네, 네.
예. 지금 한 시세가 얼마 정도 할까요?
호가는 한 십억 정도 돼요.
십억이요?
네,
음, 거래되는 건 그러면 조금 그 아래로 좀 될 수 있겠네, 이게.
네.
예. 근데 층은 뭐 괜찮아 보이긴 한데요. 삼십오 층 중에서 이십일 층이니까.
음, 육억 얼마에 나왔다고요?
예. 아니, 지금 이제 육억 이천까지 떨어진 거죠. 팔억 팔천육백에 감정.
어, 팔억 팔천에 받은 사람이 없어요?
예, 그때 반 한번. 근데 경매로 나오면 한 번에 유찰이 되는 경우가 좀 많으니까.
어,
예.
예, 예. 팔억 팔천도 충분히 싼데.
음, 팔억 팔천이면 그러니까요.
예.
어, 음, 전세는 한 얼마 정도 지금 하나요?
전세는 한 육억 정도 해요.
육억 정도요?
네.
어, 그 물건이나 이런 건 잘, 그러니까요.
그럼 이거 사서 전세만 놔도 <laughs> 그건데요, 거의?
예, 예. 잘 빠져요, 전세는?
잘 나가죠. 네.
잘 나가요. 음. 힐스테이트하고 가격 차이는 뭐 없나요? 옆단지하고? 센트럴 푸르지오하고?
음, 많이 좀 나죠. <laughs> 힐스테이트 서른아홉 평이 십일억 정도 해요.
아, 십일억?
예.
힐스테이트가 좀 더 비싼가요, 그러면?
예, 예. 조금 더 비싸요.
음, 그래.
한 일억 정도.
어, 그러면 <clears throat> 호가가 한 십억 정도면 육억이니까 뭐 상당히 가격적으로는 메리트가 큰 적이네요.
음, 그렇죠, 그렇죠. 엄청 싸죠.
예. 예.
무조건 저 저는 무조건 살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래요?
<laughs> 고민할 여지가 없는데요, 이거는.
<laughs> 전세가 한 육억 정도 하고요.
예.
예. 예. 월세도 저기가 되나요? 예.
월세는 네, 뭐 일억에 이백 이 정도.
일억에 이백이요?
예.
음. 도심에 있는 아파트여 가지고요. 편의시설이라든가 그런 기반 시설들이 너무도 잘 갖춰져 있어 가지고 굉장히 뭐 생활하는데 편리하고요. 바로 집 앞에 그 상가들이 뭐 아주 수백 개가 있어서 너무 편리하잖아요. 커피라든가 뭐 밥 먹고 이런 것들 하는 데서 굉장히 편리하긴 한, 하죠. 그쵸?
예, 예, 맞습니다.
예. 센트럴 푸르지오 같은 경우는 이 경매가 감정가 자체가 좀 팔억 구천인데 삼십구 평이 감정가가 굉장히 좀 저렴하다라는 또 그런 또 부동산 또 사장님 얘기도 있고 하니까 자금에 맞는 걸로 해가지고 한번, 예, 시세조사라든가 현장 임장도 다시 한번 좀 해보셔가지고 입찰도 해보고 하셔가지고 좋은 가격에 아마, 어, 낙찰 받는다면 경매를 통해서 이렇게 뭐 큰, 이거 뭐 일반 물건이니까 뭐 큰 수익은 아닐지라도 충분히, 예, 몇 천만 원 뭐 이렇게 수익은 낼 수 있는 그런 물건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또 다음에 또 더 좋은 또 물건이 있으면 또 같이 또 한번 임장해서 한번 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마스터님. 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